아치, 졸려? <laughs> 아까 우리 이제 병원 가야 돼. 졸려? 일어나야 돼. 오늘 가서 처음, 처음 이제 병원 가는 거지? 응? 가보자. 주사도 맞아야 돼, 너. 큰일 났다. 뭐지? <laughs> 알았지? 병원 가야 돼. 준비하자. 그치? 졸리지, 근데. 자, 자, 들어가 보자. 들어가 봐. 어, 여기 하나 있고. 봐봐. 간식. 옳지. 자, 들어갔어? 자, 또 한 번 들어가 볼까? 자, 옳지. 응. 더 있어, 안에. 봐봐. 없긴 해. 들어가 봐. 자, 저기 안에 들어가면, 자, 안에 있으면 또 장난치고 싶어갖고. 오늘 저 병원 간다. 접종하러. <laughs> 맞지? 어휴, 무서워. 안 돼. 이거 좀 있어. 기다려야 돼. 안 돼. <laughs> 기다려. 알았지? 기다려. 있어야 돼. 그치? 병원이야. 무서워? 어? 무서워? 나가서 해야 돼.